저도 이제 매년 경제전망서를 발간하고 있지만 뭐 이십이 년 경제전망서 발간할 때만 해도 아, 주식 투자하지 않는 것을 추천드렸었죠. 금리라는 면에서 어쨌든 이십삼 년 이 분기까지 기준금리가 추가적으로 인상된다라고 가정할 가능성이 높겠는데, 그러니까 현재는 위기가 아닙니다. 그, 그걸 많이 오해하시더라고요. 네.
아, 네, 안녕하세요. 달팽이 주식입니다.
네, 알고 있습니다.
<laughs> 그럼 바로 질문 좀 시작할게요, 교수님.
네, 좋습니다.
네. 그 전 세계 전반을 고려했을 때 올해 이천이십삼 년 주식시장은 투자하기 좀 어려운 환경이라고 보시나요?
네, 이십이 년은 비가 오는 해였다고 생각해 본다면 이십삼 년은 구름이 잔뜩 낀 그런 한 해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음, 아, 구름이 잔뜩 긴 하네요.
네, 사실 이 주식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이 거시경제 환경을 고려해 보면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은 이제 유동성 장세였죠.
어, 네네. 네네네.
그러니까 종목에 상관없이 모든 종목이 우상향하는 대세상승장 그런 모습이었던 거고요.
네네.
그리고 그때는 금리가 떨어지니까 대거 그리고 유동성이, 어, 주식시장으로 몰렸었던 시점인 거죠.
음,
근데 이십이 년은 반대로, 어, 정말 말 그대로 금리 인상의 시대, 긴축의 시대였기 때문에 또 역시 주식시장에서 돈이 빠져나와서 은행으로 이동하는 시대였어요.
네네.
실제 은행, 어, 예금 규모도 그렇고요. 여러 가지 것들이 다 반증이 됩니다.
예.
그런 관점에서 결국 모든 가격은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결정되다시피 하기 때문에 주식시장의 주가도 역시 주식에 대한 수요와 공급에 의해 결정되는데, 주식에 대한 수요가 줄어드니까 상대적으로 은행에 대한 예금으로 돈이 몰리니까 주가가 빠졌던 해라고 볼 수 있겠죠.
네. 음, 네.
그래서 이십이 년은 그렇게 보면 비가 오는 해였고, 저도 이제 매년 경제전망서를 발간하고 있지만 뭐 이십이 년 경제전망서 발간할 때만 해도 아, 주식 투자하지 않는 것을 추천드렸었죠.
음,
근데 이십삼 년 전망 같은 경우는 아, 금리라는 면에서 어쨌든 이십삼 년 이 분기까지 기준금리가 추가적으로 인상된다라고 가정할 가능성이 높겠는데, 그랬을 경우 한 육 개월 정도 선행한다라고 보니까 이십이 년 어, 시월 정도가 저점 형성 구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네. 어,
다만 그 저점 이후에 급반등하느냐 아니면 박스권에 갇히느냐 여부를 확인하는 것인데, 근데 안타깝게도 박스권에 갇혀 있을 가능성이 높겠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이십삼 년 내내.
음, 어,
그 이유는 경기 침체인 거죠. 그래서 기준금리의 고점으로부터 육 개월 전에 주가가 저점을 형성한다 그러면, 그러면 이제부터는 그 주가의 기울기, 코스피 지수의 기울기, 그게 경기 침체에 의해 영향을 받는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음, 네. 네. 네네네.
우리 이 통화하는 이 날짜로부터 딱 하루 전이죠. 어제 어, 테슬라나 애플의 주가가 많이 빠졌었는데 그 배경 중에 하나가 실적 발표 아니겠습니까?
네. 예, 예. 맞습니다.
근데 실적은 지금 일월에 받아들였는데 실제 그 실적은 이십이 년의 실적인 거예요.
예. 네네.
많이들 이제 경기 침체 여부도 주식시장에 선반영되는 거니까 괜찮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는데 경기 침체가 일어나는 국면에서도 예상하지 못한 수준의 경기 침체, 추가적인 뭐 예를 들어서 기업들의 매출 감소, 영업이익 감소, 뭐 기업 실적 발표 이런 것들이 계속 예견되다시피 하다 보니까 기대치, 시장의 기대치보다도 못하게 형성되고 계속 그런 것들이 반복되니까 기울기가 좋을 수 없다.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단적인 증거가 경기 침체가 주가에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예, 예.
그냥 단적인 증거로.
단적으로는 안 좋죠.
안 좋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안 좋은 국면이 이십삼 년에 전개되기 때문에 제가 솔직히 뭐 주식시장에 적극적으로 투자하셔라 이렇게 조언 드리긴 좀 어렵겠고요.
예.
저점은 통과했으니 주식 투자 자체를 어, 하지 마세요라고까지는 하지 않지만 매우 조심스럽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음, 음, 음,
주식 투자를 하신다 하더라도 어, 이십 년, 이십일 년을 유동성 장세, 이십이 년을 역유동성 장세, 금리 인상에 따라 주가가 빠졌던 해, 그러니까 이십삼 년은 실적 장세 이렇게 정의하시면 됩니다.
음, 네네. 음,
어떤 산업의 어떤 섹터가 그래도 실적이 뒷받침될까, 그것을 어떤 관전 포인트로서, 어, 생각하시면서 내가 조금 위험을 나는 좀 괜찮다, 위험 부담해도 된다, 공격적으로 투자하고 싶다, 그런 분들이라고 한다면 그런 실적에 기반한, 어, 뭐 장기 투자 의사결정 이거 자체를 제가 극구 말리고 싶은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음.
네네.
어, 그러니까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는 한 해가 되겠네요.
아니, 드디어 종목이 중요한 해죠.
어,
이십 년, 이십일 년, 이십이 년은 종목 공부가 필요 없었던 해죠, 사실은.
네, 오래, 오래 가요.
생각해보시면.
예.
이게 이십이 년까지도 생각해보시면.
음,
왜냐면 그 모든 주가를 어떻게 보면 종목이 실적이 결정한 게 아니라 유동성이 결정한 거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종목이 중요한 해가 아니었다고 볼 수 있겠죠.
네네. 예, 예. 음,
예, 근데 이십삼 년부터는 본격적으로 종목, 종목이 중요해지는 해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죠.
네네네.
예.
음, 그러면은 그 과거 위기랑 현재 위기의 차이점이 있을까요?
네. 어, 차이점은 좀 많이 있죠. 그러니까 현재는 위기가 아닙니다.
어, 어, 네네.
그, 그걸 많이 오해하시더라고요. 제가 이 그래프를 좀 전해드릴게요.
네네.
그래프를 보시면서 이해하시면 좋겠는데, 일단 이천이십 년에, 어, 세계 경제가, 어, 위기를 경험했죠.
네. 네네네.
그게 세계 경제 성장률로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를 기록했죠.
네.
그런 위기를 경험했고 이십일 년에 나름 급반등했다가 기저효과가 반영됐지만 이십이 년이 이제 둔화되는 사이클이고요.
네. 네.
이십삼 년은 침체 국면으로 가는 사이클인 거죠.
음.
그래서 위기 이후에 둔화, 침체 이렇게 되는 국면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음.
근데 이 둔화는 소위, 어, 세계 경제 성장률로 봤을 때 한 삼 점 오 퍼센트 언저리 평년 성장률을 유지하거나 그 밑돈다.
네네.
그러면 이제 경기 둔화라고 볼 수 있고요.
음.
이십이 년이 그랬습니다.
음.
근데 이십삼 년 경제 같은 경우는, 어, 그냥 기준선 자체를 밑돈다? 여러분 생각에는 한 삼 퍼센트대 정도 세계 경제 성장률의 평년 수준을 크게 밑돈다.
음. 네네.
그러면 이제 그것은 경기 침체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는데, 지난 시월에 아이엠에프가 전망했던 그 지표가 이십삼 년 세계 경제 성장률이 이 점 칠 퍼센트였어요.
음. 네네. 네.
근데 지금, 어, 아이엠에프 총재가 엊그저께도 뭐 굉장히 강한, 어, 경기, 에, 침체가 시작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려했었고요.
네네.
그래서, 어, 일월 다음 주 정도에, 어, 일월 중순에 아이엠에프의 수정 전망이 나옵니다.
네네.
근데 그 숫자는 추가적인 조정이 있을 것으로 보여져요.
음.
제가 보기에는 이 점 오 퍼센트조차 밑도는, 그러니까 결국은 세계 경제가 둔화에서 이제 침체로 가는 국면, 그렇게 좀, 어, 가정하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
아. 네.
그게 말 그대로 경기 침체 국면이라고 볼 수 있고요.
아. 네네.
근데 경제 위기랑은 침체랑은 다른 겁니다.
네네네.
경제 위기는 정말, 어, 막 밖에 막 폭풍우가 쏟아져서 나무가 부러지고 막 이런 것들이 경제 위기의, 에, 성격이고요.
네. 네.
계절적으로 보면. 근데 뭐, 뭐 일주일 내내 장맛비가 내려요. 그런 경기 침체 같은 느낌인 거죠.
음.
경기 침체와 경제 위기는 다른 겁니다.
음.
경제 위기 오면 일시적으로 주가도 다시 한번 폭락할 수 있는데 그런 경제 위기급은 아니고 좀 경기 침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음. 네네.
좀 한국 경제라는 관점에서 왜 경험해보지 못한 경기 침체냐, 좀 그걸 좀 설명드리고 싶은데요.
네.
제가 한번 질문 드려볼까요? 물가가 오르고 그런데 소득도 같이 증가해요.
네네. 네네.
어, 어떠세요? 괜찮으세요?
어, 소득도 같이 증가하면 괜찮지 않을까요?
예, 예. 그런 생각이 들죠.
네네.
근데 또 반대로, 어, 소득은 좀 떨어져서 기분이 안 좋지만 물가도 그거보다 더 떨어져줘요.
네. 네네.
어떻게 견딜만 하세요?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도 괜찮죠.
네네.
그 앞에 말씀하신 그 첫 번째가 인플레이션이고요.
네네.
두 번째로 말씀하신 게 디플레이션이에요.
음.
인플레이션, 디플레이션은 그나마 견딜만하다라는 거죠. 좋은 건 아니지만.
음. 어.
근데 이십삼 년 상반기 같은 경우는 특히 여전히 물가가 높게 유지되고요.
네네.
사 점 이 퍼센트 수준입니다. 상, 상반기가.
네.
그래프 보시면 특히 상반기 성장률은 일 점 삼 퍼센트로 한국은행은 전망하고 있습니다.
음.
이게 뭐냐면 이 퍼센트라는 잠재 성장률도 안 되고 일 점 오 퍼센트 수준도 안 되는 일 퍼센트를 간신히 버텨내는 모습, 이게 한국은행의 전망치인데, 근데 이것은 경기 침체 맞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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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더군다나 물가 상승률은 이 퍼센트의 목표 물가를 상회하고 그것의 두 배 수준인 사 퍼센트마저 상회하니까 위험 수준의 고물가가 유지되는 거예요.
음. 음.
근데 이런 소위 말해서 물가는 오르는데 소득은 떨어진다.
음.
견디기 힘들죠.
그쵸, 그쵸.
그게 스태그플레이션이거든요.
음.
근데 우리 경제는 아직까지 뭐 디플레이션, 인플레이션은 나름 경험했거나 그 우려, 디플레이션 우려 가능성이 커졌던 그런 경험은 있지만 말 그대로 스태그플레이션의 정의에 부합하는 그런 경제는 만나본 적이 없거든요.
음. 네네네.
근데 이십삼 년 상반기가 딱 그런 경제예요.
아.
그렇기 때문에, 어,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그런 경기 침체가 오는 것이죠.
음. 어, 그러면은 일단 그 금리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교수님.
네, 네.
그 금리 올해 금리 인상의 속도나 뭔가 이게 강도 이런 건 어떻게 바라보고 계세요?
금리 인상 속도는 이미 조절됐습니다. 그러니까 속도 조절론이 시월 정도에 부상했고, 지난 십이월에 미국의 금리 인상 속도 조절이 시작된 거고요.
네네. 예, 예.
그리고 속도 조절에 들어가서 추가적으로 금리 인상이 있을 것으로 보여지는데 일 분기, 이 분기까지는 금리 인상의 여지가 충분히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음,
다만 속도 조절에 들어가서 빅 스텝 한 번, 베이비 스텝 한 번, 요 정도 느낌의 추가적인 금리 인상이 단행되지 않을까.
음,
물론 그 모든 것이 예, 물가 잡겠다고 금리 인상한 것이기 때문에 역시 물가 상승률 실적치가 어떻게 향후에 나타나느냐에 따라 달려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네네. 어, 그 물가를 결정짓는 것 중에 유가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네.
근데 이 장기적인 관점에서 올해 한 해 그 국제유가 가격 흐름 이건 어떻게 좀 전망하시나요?
네. 국제 유가는 어쨌거나 이십이 년 이 분기가 고점이었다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예, 그게 이제 이십이 년 이 분기에 뭐 완전 그 월별, 일별 국제 유가로 보면 더 높은 고점이 있겠지만 이십이 년 이 분기에 어, 평균치가 더블유티아이 기준으로 뭐 백구 달러 배럴당, 브렌트유 기준으로는 어, 백십사 달러 요 정도까지가 고점이었던 거예요.
예. 어, 예,
분기 단위로 봤을 때.
근데 삼 분기 떨어졌죠?
네.
구십삼 달러로 더블유티아이 기준으로.
네.
사 분기는 또 팔십사 달러로 떨어졌죠. 이게 하향 안정화 됩니다. 이 떨어지는 정도는 이십삼 년 일 분기 더 떨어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평균적으로 그렇다는 거죠.
네네.
그것은, 어, 원유에 대한 수요가 줄어서입니다. 경기 침체인 거죠.
음. 음.
근데 이 분기, 삼 분기 다시 상승할 것이라고 보고 있는데 상승은 하지만 이 분기 고점까지는 당연히 안 오고요. 삼 분기 고점까지도 안 오는. 그러니까 사 분기, 삼 분기, 사 분기 그리고 이십삼 년 일 분기 하락하지만 이 분기부터 반등은 하더라도, 어, 전고점으로 다시 가지 않는 그런 완만한 반등세, 그렇게 국제유가의 흐름이 전망이 되고요.
네네.
뭐 이것은 어쩌면 국제유가가 얼마나 반등하느냐에 따라서 물가 잡는데, 어, 얼만큼 빨리 도달하느냐가 결정되겠지만 어쨌든 일 분기 이후에 국제유가가 다시 상승하는 것은 이 물가 잡히는 속도가 좀 지연될 수 있다라는 우려는 되는 것이죠.
네네. 음. 음. 그러면은 지금 미국의 금리 인상을 계속 하잖아요.
네.
그 이 환율은 또 어떻게 될까요?
어, 환율은 역시 국제 유가가 이십이 년 이 분기가 정점이었다라고 생각이 되고 그 정점을 찍었다고 좀 나름 확신하게 되는 시점이 시월이었던 거예요.
예. 어, 네네.
그죠?
어,
왜냐하면 그 다음 숫자를 좀 보면서 아, 이 분기 고점 맞았어 이런 걸 확신하게 되잖아요. 이 국제 유가 정점론인 거죠.
네네네.
시월 정도에.
음,
그때 물가 정점론이 또 확산됐었죠.
네네네네.
미국 물가 기준으로 유월 구 점 일 퍼센트 물가 상승률이 아, 고점 맞아. 확신해. 그게 시월 달 아닙니까? 물가 정점론.
예, 예, 예.
그리고 그런 지점에 어, 금리 인상 속도도 이제 둔화되겠구나. 금리 인상 속도 조절론이 부상했죠.
<laughs> 네네.
근데 속도 조절론 이후에 실제 속도 조절은 십이월인 거예요.
네네네.
속도 조절론, 금리 인상 속도 조절론이 등장할 때 환율 정점론이 부상해요.
음,
어쨌든 환율이 우리나라로 기-, 기준으로 하면 천사백 원, 천사백오십 원 정도까지 올랐는데 그게 정점 맞아 라는 확신을 갖는 게 또 역시 미국의 금리 인상 속도 조절이 있으니까.
네네네.
그리고 그 와중에 다른 나라들은 미국과 추격전을 벌이죠. 미국이 금리 인상 그렇게 단행했는데 미국 금리와 다른 나라 간의 격차가 좁혀지는 거예요.
네네. 음,
특히 영국이나 유로존이나 스웨덴이나 이 유러피안 국가들이 금리 인상을 굉장히 가파르게 단행합니다. 왜냐하면 미국보다 더 높은 물가를 뒤늦게 만나는 거죠. 에너지 위기 때문에.
음, 음,
그러니까 미국, 어, 통화 가치와 다른 나라들의 통화 가치의 격차가 좁혀지는 구간이잖아요.
예, 예.
그런 과정에서 당연히, 어, 이 환율 정점론이 부상한 거예요. 그리고 환율 정점 맞고요.
음,
지금 생각해봐도. 그죠?
어,
그리고 주가도 마찬가지 앞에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이유로 이십이 년 시월이 저점이라고 말씀드렸죠.
예, 예.
역시 환율과 국제, 어, 유가나 뭐 이런 여러 가지 거시 지표들이 같이 맞물려 있기 때문에 예, 주가도 저점을 형성하는 구간이 시월이었던 거예요.
네.
근데 제가 지금 여러 가지 지표들을 말씀드렸잖아요.
음. 네네.
뭐 국제 유가, 물가, 금리, 환율, 주가 이 모든 지표들이 각각 따로 놀 것처럼 생각하지만 이 거시경제가 같이 서로 영향을 주고받고 있기 때문에 톱니바퀴처럼 연결되어 있다라는 것을 충분히 상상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음, 예. 음. 아, 근데 이거 금리 인하가 되려면 어떤 상황들이 좀 펼쳐져야 이게 금리가 내려갈까요, 다시?
네. 기본적으로 금리 인하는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어,
왜냐하면 그 물가 정점론인 것이지 물가 잡힌 건 아니거든요.
네네네네. 음,
제가 역시 그 그래프를 지금 제시해드리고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미국 물가 상승률 추이예요.
네네. 음,
근데 이렇게 보면 어, 이 퍼센트대를 상회하기 시작한 게 이십일 년 초중반이거든요.
네네.
근데 그 이후로 계속 올라서 구 점 일 퍼센트까지 찍었잖아요.
네네.
그리고 칠 점 일 퍼센트까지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데 이 퍼센트까지 떨어지려면 아직 그만큼 오른 기간의 시간이 걸려요. 이게 무슨 말이냐.
음,
이십일 년 초중반부터 이십이 년 유월까지 물가가 정점을 향해서 계속 올라갔다면 그렇게 걸린 시간만큼 또 걸려야만 이 퍼센트 물가 상승률에 도달합니다.
네. 아, 음,
통상적으로 그래요. 그러면 어쨌든 이십삼 년 연내에 미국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이 퍼센트에 도달할 가능성도 있지만 도달하지 않을 가능성도 높고 도달한다면 이십삼 년 거의 끝자락에 도달할 가능성이 높은 거예요.
음, 네. 어,
그렇죠? 그러니까 물가 상승률이 정점 찍은 건 맞지만 이 퍼센트라는 목표 물가에 부합하기까지 떨어진 것은 아니기 때문에 금리를 인하한다? 만약에 금리를 인하하면 다시 물가가 폭등할 겁니다. 기대 인플레이션이 다시 자극되고, 자극되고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금리 인하는 좀 어렵지 않을까 생각되는데, 어, 금리 인하가 가능한 시나리오를 뭐 생각해 본다면 어쨌든 첫 번째는 물가가 빠른 속도로 잡혔을 때 여러 가지 요인들이 집약돼서 예를 들어서 국제유가가 폭락할 수도 있잖아요.
음, 음, 네. 예, 예, 예.
뭐 예를 들면, 어, 또 국제유가가 폭등할 수도 있는 거예요. 전쟁이 또 발생해. 중동국의 전쟁이 발생해요.
음,
국제유가가 다시 폭등할 수도 있는 거죠.
그쵸, 그쵸.
근데 예를 들어서 뭐 코로나십구와 같은 이런 일은 국제유가가 폭락하게 만들었었잖아요.
예, 예.
뭐 그런 식으로 일이 있어가지고 소비자 물가가 생각보다 빨리 잡힌다.
음,
그러면 금리 인하가 있을 수 있는 거죠. 그게 첫 번째 조건인 거죠.
음, 유가가 굉장히 중요하네요.
두 번째 조건은 제 생각에 어, 이 물가 잡기 위해서 금리 인상 계속했는데 그러다가 경기 침체가 아니라 경제 위기까지 번진다.
네네. 네. 음,
시스템적 리스크가 발생한다.
네네.
뭐 금융부실 문제라든가 기업의 도산이라든가 이런 문제가 좀 심각하게까지 전개된다.
네.
그럴 우려가 집약되면 당연히 그때는 물가고 뭐고 경제 위기로부터 벗어나기 위한 액션, 그러니까 금리 인하가 있을 수 있는 거죠.
음, 어,
일 번, 이 번 같은 경우는 현재로서는 상정하기가 어렵지만 어쨌든 이런 것들도 가능한 시나리오라는 거죠.
음, 음, 음,
근데 마지막으로 세 번째 가능한 시나리오가 왜 목표 물가가 이 퍼센트여야 되느냐 하는, 어, 학문적 갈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음, 음, 네네네.
예를 들면, 어, 이십삼 년 팔월, 칠, 팔월에 잭슨홀 미팅이 있잖아요.
예, 예.
그럼 그 팔월에 잭슨홀 미팅 때 여러 학파가 다툼이 있을 수 있어요. 왜 이 퍼센트냐? 이 퍼센트가 유지돼야 된다, 한쪽은.
음, 음, 음,
아니다, 삼 퍼센트도 괜찮다. 목표 물가를 조정하자. 이런 종류의 논의가 시작될 수 있어요. 이 퍼센트까지 떨어질려, 떨어지는 걸 기다리기엔 너무 많은 걸 감내해야 된다.
어,
이런 학파 간의 싸움이 있을 수 있고, 그때가 어떻게 보면 금리 인하가 시작될 수 있다라는 기대가 엄청나게 부상하는 시점이죠.
어,
그때는 다시 주식시장에 돈이 몰릴 수 있습니다.
어,
근데 그 이후에 보통 연준이나 뭐 우리나라 중앙은행에서 목표 물가에 대한 조정이 필요하다라는 그런 결론에 도출하는 연구 보고서가 발표될 수 있어요. 그러면 그건 진짜 굉장히 강한 시그널이고요.
어, 어, 네네네.
그러면 실제, 어, 금리 인하할 수 있겠구나. 뭐 그런 거죠.
음, 어,
어, 그렇게 움직이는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와, 이건 진짜 이전에 하락을 전망하셨는데 이게 딱 맞아 떨어졌잖아요. 교수님이 전망하시는 거랑 요즘.
어, 그렇게 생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laughs> 이것도 꼭 맞았으면 좋겠네요, 진짜.
네. 어, 세 가지 시나리오가 아니면 금리 인하는 없는 것인데, 그 세 가지 시나리오 안에는 반드시 들어가야 금리 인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네네. 음, 음. 어쨌든 뭐 지금 뭐 코인들도 그렇고 뭐 주식, 채권, 부동산 다 좋지 않잖아요.
네.
그러니까 올해 교수님께서는 그 자산 배분 전략 어떻게 좀 바라, 어떤 게 유리할까요?
어, 당연히 예금입니다.
예금이요?
이런 국면은 지키는 투자가 좋습니다.
음, 음, 현금을 지켜라.
이십이 년에도 제가 현금 보유를 추천해드렸고 주식하지 마시라고 했는데 이십삼 년에도 예금을 강하게 추천하고 싶고요.
네네네. 네네네.
어, 예금 수익률이 높은 거예요. 예금도 투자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아요.
음,
예금 상품에 가입하는 게 투자인 거예요. 투자 수익률이 상대적으로 낮은 것뿐이죠.
음,
근데 대신 무위험 투자 수익률인 거 아니겠습니까?
음, 그쵸, 그쵸.
위험도가 낮죠.
네.
그래서 예금 보유를 좀 확보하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
음,
주식시장 같은 경우는 여러분 선택이에요. 여러분이 예를 들어서 좀 공격적 투자자다. 그러면 좀 내가 우상향하는 그런 종목을 실적이 기반할 만한 그런 종목을 잘 나는 확인할 수 있다. 그런 능력이 있다라고 자신이 있고 또 공격적으로 뭐 좀 리스크 감내해가면서 원금 손실 괜찮다.
음,
이런 생각이 있으신 분은 좀 주식 투자하셔도 되겠지만 아우 나 그 주식 투자해놓고 하루 종일 그거 신경 쓰여서 일을 못하겠다.
음, 네네.
그럼 주식 투자하시면 안 되죠.
음, 음, 네네네.
그죠? 그렇게 여러분의 성향에 따라서 여러분의 선택에 따라 달려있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음,
어, 부동산 투자는 하시면 안 되죠. 이십삼 년 내내 집값은 추가적으로 떨어질 것이니까.
음,
뭐 다음에 뭐 부동산 시장 또 얘기할 기회 있으면 얘기하시죠.
음.
뭐.
아, 예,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뭐 채권 투자는, 어, 회사채는 좀 불안하지만 그래도 국채는 지키는 투자로서 괜찮지 않을까.
네네. 음,
예. 근데 뭐 국채와 관련된, 예, 국채 우리 일반 개인이 접근하기가 어렵잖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이제 국채와 관련된 뭐 연동된 그런 상품에 투자하는 방식, 뭐 그런 방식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음, 음. 그럼 교수님 마지막으로 투자자분들한테 좀 해드리고 싶은 얘기가 있을까요? 조언이나?
예. 일단 제가 그 책을 통해서 말씀드리는 것이, 어, 거시경제 여건에 따라서, 어, 정말 투자 여건이라든가 포트폴리오 구성이 완전히 달라져야 된다라는 말씀을 꾸준히 드려오고 있거든요.
네네. 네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이십삼 년 경제는 어떤 국면인가 정확하게 짚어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고, 그 국면의 변화 속에 나는 어디까지 와 있고 나는 어디로 가는 것인지 그 국면의 변화를 읽어보는 게 굉장히 재밌습니다.
음,
그렇게 국면의 변화를 항상 읽으시고 그 과정에서 나는 어떤 식으로 이 변화되는 국면에 걸맞게 의사결정할 것인가.
음,
아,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은 완화의 시대 아니었습니까?
음,
그리고 이십이 년, 이십삼 년은 긴축의 시대입니다.
음,
그 시대의 특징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그 변화 속에 어떤 대응을 할지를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음,
그래서 좀 거시경제 좀 공부하시면서 어떤 국면인지를 꼭, 나는 어느 지점에 서 있는지를 꼭, 어, 좀 생각해 보시면서 투자하셨으면 좋겠다 의견 드립니다.
음. 아, 예. 아, 교수님 너무 감사합니다.